이주임, 우리 점심 같이 먹을까?
아니요, 다른 분들하고 드세요. 전 컵라면 먹으려고요.
그러지 말고 같이 먹어. 이주임이랑 하고 싶은 얘기가 있거든. 우리가 일적인 사이로만 엮인 것도 아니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럼 저희가 뭐 다른 걸로 또 엮인 게 있어요?
이주임 나랑 회사에서 얼마나 같이 봤지?
삼 년 정도요. 근데 그거는 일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저는 사적으로는 과장님하고 엮이고 싶지 않아서요.
이주임 오늘따라 많이 차갑네. 오늘 그날이라 그런지 안색도 좀 안 좋아 보이고.
과장님, 그게 무슨 신뢰되는 말씀이시죠? 제가 그날인지 아닌지 과장님이 어떻게 하실 뿐더러 그거 희롱인 거 아세요?
이게 무슨 희롱이야. 성인 남녀 사이에 이 정도도 말 못해?
계속 이상한 소리 하실 거면 그만 말 걸어주시고 업무 외적으로는 연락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꾸 섭섭하게 이럴 거야? 내가 이주임 입사했을 때부터 얼마나 아껴줬어?
아, 과장님, 제발 부탁이니까 적당히 좀 해주세요.
뭘 적당히 하란 건데?
제가 뭘 말하는지 정말 모르시겠어요?
빙빙 돌리지 말고 제대로 말해. 그래야 내가 알아듣지.
아니 진짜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적당히 좀 하시라고요, 적당히!
아니 이주임 왜 갑자기 급발진이야? 우리 사이에 왜 그래?
그 망할 놈의 우리 사이가 대체 무슨 사이인데요?
무슨 사이긴 우리 사귀는 사이잖아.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이주임 나랑 사귀는 거 아니었어?
제가 과장님이랑요? 대체 언제부터요? 저한테 사귀자고 말한 적은 있고요.
저번에 나랑 주말에 외근 나갔을 때 이주임이 내 차에 있었던 거 기억하지?
그래서요?
그때 내가 나중에 나랑 주말에 따로 만나서 밥 먹자고 했던 거 기억 안 나?
그건 아는데 그게 왜요? 제가 나중에 시간 되면 먹자고 돌려서 거절했잖아요. 근데 그게 왜 사귀자고 한 게 되는 거죠?
뭐? 그게 거절한 거였다고?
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밥 먹자고 약속 잡은 적도 없고 애초에 사귀자는 워딩을 쓰신 것도 아니잖아요. 과장님은 연애를 대체 어떻게 배우셨길래 그게 고백이 성사됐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심지어 밥 먹자는 것도 거절했는데 이걸 사귀는 걸로 받아들였다고요?
아니 나는 이주임이 쑥스러워서 그렇게 말한 줄 알았지. 난 최대한 티 안 내는 선에서 이주임 배려해가지고 불편하지 않게 고백한 거였고.
와, 죄송한데 저 지금 너무 불쾌하거든요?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요. 아니 세상 어느 누가 고백을 그런 식으로 해요? 그리고 저한테 계속 밥 먹자고 하실 때마다 제가 누차 바쁘다고 거절했잖아요. 사람이 이 정도로 돌려서 거절했으면 나랑 밥 먹기 싫은가 보구나 하고 알아들으셔야지 왜 적당히를 모르시냐고요. 지금 저한테 밥 먹자고 한 것만 몇 번째인 줄 아세요? 반대로 저한테 몇 번 거절당한지는 아시냐고요.
난 진짜 이주임이 바빠서 그런 줄 알았지. 이주임이 제대로 말을 안 해주면 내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여자가 웃으면서 거절하는 건 진짜 거절하는 게 아니라고 했다고.
누가 그러는데요? 회사에서 일할 때 말고 저랑 사적으로 뭐 밥을 먹기로 했어요? 아닌 개인적인 연락을 했어요? 주말은 물론이고 퇴근 후에는 아예 남처럼 지냈잖아요. 저는 업무적인 거 말고는 다 쳐냈는데 무슨 고백이니 사귀니 타령이세요? 소름 돋게. 그래도 과장님이니까 대놓고 싫다 하면 회사 생활하는데 불편해질 것 같아서 그냥 돌려서 계속 쳐낸 건데 저랑 사귀는 사이라고요?
사람 이상하게 만드는 재주 있네 이주임.
이상한 건 제가 아니라 과장님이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불렀을 때 왜 웃으면서 내 앞에 와서 친절하게 대해줬는데? 이래도 내가 혼자 북치고 장구쳤단 거야? 여지를 줬던 건 이주임이잖아. 근데 멀쩡한 사람을 갑자기 바보로 만든다고?
사내에서는 상사니까 싫어도 예의 차려야 되니 그렇게 행동했던 거지. 그럼 싫은 티 팍팍 내면서 건방지게 대꾸할까요? 상사한테 예의 차리는 건 기본적인 사회생활이니까 그렇게 했던 거라고요.
아, 물론 사람이 웃고 다니면 좋지. 팀 분위기도 화목해지니까. 근데 이주임은 나한테 좀 더 특별하게 웃어줬잖아. 난 그걸 말하는 거야.
전 그런 적 없는데요. 과장님이든 부장님이든 이사님이든 다 똑같은 미소로 말씀드렸다고요.
아니, 나한테는 좀 더 밝고 예쁘게 웃어줬다고. 왠 줄 알아? 이주임하고 나는 사귀는 사이니까.
아, 미치겠네 진짜. 과장님 혼자 저랑 사귄다고 착각하신 것도 지금 기분 나빠 죽겠는데 그 여지를 준 게 저니까 그럼 뭐 그게 제 책임이란 소리예요?
없다고는 못하지. 아니, 오히려 이건 이주임이 나한테 꼬리친 거에 가깝지 않나?
과장님! 과장님 저랑 열다섯 살 차이예요. 근데 제가 미쳤다고 과장님이랑 왜 사겨요? 과장님은 저랑 사귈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예요?
나이 차가 뭐가 중요해. 서로 마음만 맞으면 됐지. 그리고 요즘 열다섯 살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연예인만 봐도 열다섯 살 연하랑 만나는 남자들 많다고.
과장님이 그 연예인만큼 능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얼굴이 잘난 것도 아닌데 무슨 본인을 연예인에 투영시켜요. 과장님이 사귀자고 하면 제가 받아줄 거라 생각했어요? 앞으로 저랑 어떻게 같이 일하려고 이러세요? 저더러 퇴사하라고 고사 지내는 거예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이주임 지금 많이 흥분한 것 같은데 흥분은 좋은 곳에서 나랑 같이 하고 오늘은 내가 똥 밟았다 생각할 테니까 이쯤 하자고. 응?
뭐, 뭐라고요? 아니 진심 미친 건가? 그게 지금 저한테 할 소리예요? 착각은 본인 혼자 멋대로 해놓고 왜 그걸 제 탓으로 돌리냐고요 자꾸!
솔직히 이주임이 흘리고 다닌 건 맞으니까.
제가 뭘 흘렸는데요?
뻔히 나 있는데 짧은 치마 입고 오고 같이 외근이라도 나가게 되면 풀메의 옷도 예쁘게 입고 오잖아. 그럼 당연히 내 입장에선 나한테 잘 보이고 싶나 보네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만약 나한테 일도 마음이 없었으면 떡진머리에 쌩얼에 안경 쓰고 왔어야지.
외근 나가는데 거짓골로 나가면 포기나 상대 업체에서 좋게 보겠네요. 외부 업체랑 미팅 나갈 때는요, 우리 회사 대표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거짓골로 상대방을 만나냐고요?
그런 거였어? 아니, 난 이주임이 나랑 외근 나가면 항상 힘주고 오길래 나도 이주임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양복이랑 넥타이 신경 써서 입고 왔었단 말이야.
아, 그냥 제가 다 잘못했으니까 앞으로는 저한테 업무적인 거 말고는 말 걸지 말아주세요.
허! 살다 살다 이주임만큼 까탈스러운 사람 또 처음 보네.
알겠으니까 사적인 얘기하실 거면 말 걸지 말아달라고요.
알았다고. 이주임, 요즘 얼굴 좋아 보이던데 기분 좀 풀려서?
왜요? 뭐 업무 관련해서 말씀하실 거 있으세요?
그런 건 아닌데 내가 보니까 웃고 다니고 하는 게 기분이 좀 나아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주임하고 다시 얘기 좀 해보고 싶어서 그러지.
제가 그때 분명 업무 외적으로는 말 걸지 말아달라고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그래도 우리가 추억이 꼭 없는 건 아니잖아. 내가 이주임한테 상처를 준 것 같아서 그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 잠깐 시간 좀 내주면 안 되겠어?
추억이라뇨? 과장님하고 제가 추억이 있을 게 뭐가 있는데요? 잠깐, 혹시 아까 과장님 엘베 못할 뻔한 거 제가 열린 버튼 눌러서 과장님 태워드린 걸로 이러는 건 아니죠?
맞는데?
뭐라고요?
솔직히 내가 싫었으면 먼저 올라가도 되는데 굳이 날 태워주려고 엘베 문을 열어준 건 나한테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잖아. 아니야?
와, 진짜 어이가 아리마생이네. 사람이 기본적인 예절 좀 지킨 걸 가지고 이걸 마음이 있는 걸로 받아들인다고요? 대체 여태까지 사회생활은 어떻게 하신 거죠?
아니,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나 이주임 상사야. 그럼 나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제가 이렇게 말하게 만든 장본인이 누군데요? 반대로 과장님은 과장님보다 열다섯 살 많은 여자가 과장님도 모르는 사이 자기랑 사귀고 있다 우기면 기분 좋겠어요? 누가 먼저 잘못한 건지 한번 팀원분들 모아다가 토론 벌여볼까요?
뭘 또 우리끼리의 일을 팀원들한테 얘기해. 그냥 이주임이 나랑 밥 한번 먹으면 끝나는 거잖아.
허, 그래도 직장 상사니까 적당한 선에서 참고 넘어가려 했는데 더는 안 되겠네요.
이주임이 그냥 안 넘어가면 뭐 어쩌려고?
이 회사에 삼 년 동안 있으면서 많이 편해지긴 했는데 과장님 같은 인간하고 더는 같이 일하고 싶진 않아서요. 전 여기 아니더라도 어차피 갈 데 많고요. 아쉬운 거 일도 없으니까 과장님이 저한테 했던 것들 다 까발리고 나갈 테니 알아서 하세요 이제.
뭐, 뭐라고? 아니 이주임, 지금 진심이야?
진심이니까 그만 말 걸고 꺼져요. 아가리에서 똥내 오지게 나니까.
아, 이주임!
자네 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네?
회사에 여자 꼬시러 왔나?
제가요?
어제 이주임이 한 얘기 다 들었어. 아니 회사에 왔으면 일을 해야지 여자 꼬시러 왔나?
아니 이사님, 이주임이 무슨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뭐가 됐든 다 오해십니다.
오해는 무슨 오해? 이 과장이 이주임한테 예전부터 보낸 통 내가 다 보고 나서 하는 얘기야. 나도 사실 확인을 하고 말하는 거라고. 아니 왜 멀쩡히 일 잘하고 있는 부하 직원한테 직접 대서 애먼 사람을 관두게 만드나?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전 그냥 친구가 되고 싶은 마음에 그랬던 거지 다른 뜻은 없었습니다.
이주임보다 나이도 열다섯 살이나 많으면서 뭔 놈의 친구 타령이야? 열다섯 살 차이면 친구가 아니라 조카지. 암튼 거두절미하고 이제 그만 나가줘야겠어.
네? 저, 저요? 아니 갑자기 나가라고 하시면 저는 어쩌라고요? 제가 이 회사에서 몇 년을 몸바쳐 일했는지는 이사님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니까 나가란 거지. 이 정도면 회사에서 이 과장 많이 봐줬잖아. 자네 동기 중에 과장인 사람이 자네 말고 또 있어? 다 차장 부장 달고 있는데 왜 자네만 계속 과장이겠어? 업무 능력이 개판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당장 내가 자네 부서장으로 있었을 때도 나한테 얼마나 많이 혼났었나? 에? 도대체가 왜 사람이 나아지질 않냐고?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요. 사람 좋아하는데 이유 있습니까? 마음이 저도 모르게 이주임한테 간 걸 저더러 어쩌란 말씀이시냐고요.
이미 인사팀에도 얘기됐고 자네 해고하는 조건으로 이주임한테 복직하라고 전달해놨으니까 그만하게.
아, 이사님!
이주임이 자네 희롱으로 노동청이랑 경찰에 찌른다는 거 내가 아까 통화하면서 간신히 말렸어요. 자네 하나 때문에 회사 이미지부터 해서 사내 분위기 뒤숭숭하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경찰서에 출석하기 싫으면 제발로 나가. 알았나?
아.